마음에 든다.
예쁘다. 칠만 원, 칠만 오천 원.
원래 얼마인데 이렇게 가격이 되는 거야?
그러게.
항상 오면 그 조카 옷을 챙깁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하네요. 야, 이 가격 너무 비싸다.
칠만 팔천 원에 사십 퍼센트.
다운이라는 글자를 보고 <coughs> 왔습니다. 그거, 그거랑 똑같이 생겼잖아, 이거. 느낌이.
메종 키트네.
<laughs>
맞냐? 아, 사이즈가 안 되구나. S구나.
이거는 가격이 육십 퍼센트에서 삼만 엔입니다.
엑스라지가 없네. 이런 것도 예쁘다.
입어봐. 가방 들고 왔습니다. 저희 두 번째 가방 사는데요. 이거 사줘도 그냥 쓰질 않아요.
봐봐. 내가 좋아, 좋아했던 그런 거.
볼게요.
ね、表示価格から引きますんで。
아, 괜찮았으면 하나 될 것 같은데. 가 이제 사라집니다. 메인 게이트가 있는 곳인데요. 여기 밑에 레스토랑도 있고 좋아 보이네요.
저 크롭인가 봐.
이 이제 전화 바뀌었다. 현장문 이제 바뀌었어. 비너스포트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게 사라지니까 좀 아쉽게 하네요. 이게 어디? 와, 우산이 좀 예쁘게 나와 있네요. 야, 이거는 비 안 맞겠는데?
선물.
자, 이제 조카 선물 샀습니다.
이거 그거네. 삼이칠이네.
그게 뭐야?
삼이칠이네. 언니 산 거.
그걸 어떻게 외워? 여기 비너스포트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관람차입니다. 혼자 하던 곳인데요. 이거 없어졌어요. 이 도요타 자동차 팔던, 팔던 데거든요. 자라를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렇게 입는 거.
그 제, 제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건 지드래곤입니다.
진짜 너무 예뻐.
어, 뭔가 삐스미 스타일? 어.
블루종 이런 것도 입으면 예쁠 것 같아.
블, 블루종이라고?
어, 그냥 그 뭐라 해야 되나, 자켓, 자켓.
이거는 감촉 좋네?
엑스라지가 없다.
이런 거 한번 입어보면 안 돼? 어?
내가 이런 거 안 어울려. 진짜 안 어울려. 그냥 안에 하얀 색깔 입고 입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예쁘다니까? 아, 이거는 별로야.
난 시크한 걸 좋아하거든.
줘봐, 들어줄게. 짜잔.
이 동네 카츠카레 맛집. 오늘 부동산을 보고 이제 밥집에 왔어요. 집 근처에 있는 숨은 맛집 카츠카레입니다.
왜 포크로 먹지?
지금 부동산을 보고 왔고요.
하루미 플래그라고 하는 곳입니다.
하루미 플래그라고 백 대 일 정도 청약률인 것 같아요.
백 대 이상.
하루미 플래그의 부, 부지의 지금 현재 상황을 사진으로 이렇게 보여준다고 하네요. 오, 긴자 근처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 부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여기 부지인데 여기서 이제 바깥에서 봤을 때 이제 보이는 거. 여기 아까 전에 그 항구 있던 데고요. 이게 보면 이것도 이제 뭐라지 곡선 형태로 해가지고 좀 밑에서 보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녁이 되면 야경 되면 이렇게 불 들어오네요.
야경. 뭐 아무튼 모든 설명은 책 안에 있다고 하면서 여기는 원래 보통 일본 부동산에 보면 한 두 시간?
음, 최근에 다 있다고 하네.
세 시간은 기본적으로 잡아먹는데 여기선 그래도 한 시간 반 안에 끝난 것 같아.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체인점입니다. 좋아하는 하마스시입니다. 오스스메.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지금은 참치 페어를 하고 있네요. 이 사시미 간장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아마타레. 남편이 주문한 참치입니다.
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엔가와 지느러미. 짜잔. 청무시. 짜잔. 연어.
네. 체크하셔야죠. 네.
이거 너무 두껍다.
마실래?
아, 맛있다.
맛있다고?
확실히 여기 게 너무 좋아. 연어가 여기는 제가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날거.
그래가지고 지느러미인데 이거 존나 맛있어. 오니언 살몬인데 이거는 저가 스시집에서밖에 안 나와요. 고, 고급 스시 가면 이거 안 나와요. 없어요. 이 저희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예요. 저거는 방어.
쇼토로.
빵 흘렸어.
흘려줘. 슈토로가 같이 하는 슈토로. 밥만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
왜 아야?
부드럽네. 새우튀김 아주 크죠? 이거는 이름을 모르겠는데 기간 한정으로 판매하는 거래요. 연어알, 치즈 올라간 계란. 이거는 장어, 우나기, 생새우. 왼쪽은 저, 오른쪽 남편. 잘 먹었습니다. 배불리 먹고 이천이백팔십팔 엔입니다. 자, 스시를 먹고 이제 다시 오쿠보로 향해서 가고 있는 중이고요. 이 건물은 스미토모 부동산 건물이래요. 여기는 일본의 주문주택을 판매하는 전시장 같은 거인데, 일본의 주문주택 이게 되게 많아요. 여기 부지가. 와, 여기 한국 아닙니다. 오쿠보입니다.
알겠네?
네네 치킨.
여기 원래 그거야?
핫도그 가게인데 줄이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등촌동 샤브샤브 칼국수도 생겼네요. 백종원 선생님 가게가 많아요. 여기 본가도 있어요. 여기 돈키호테도 있고요. 여기가 장터, 한국식품 파는 장소입니다. 여기 비비고도 팔고 불닭볶음면도 팔고. 헉? 오십 엔이라는데 하나에.
근데 이거 먹으면 그냥 입만 베릴 거 아니야.
도전해보고 싶으니까. 너구리도 매운맛이 있어요. 사볼게요. 뭐 사지 떡볶이. 자, 떡볶이 떡 샀고 떡국 떡 샀습니다. 가격은 된장도 하나 사고요. 만두도 있고 비비고도 있고.
막걸리 근데 난 그때 뭐 동공주밖에 안 게 없어가지고 <laughs> 마셔서 오늘.
사이다 사, 사이다.
그렇게 못 마실 거야?
이렇게 포인트 카드도 있습니다. 짠, 시래기도 샀습니다. 이것도 요새 풀무원 새로 나왔던데 안 먹어보겠는데.
백면이면 또 백 선생님이신가요?
오늘 오쿠보에서 산 불닭볶음면입니다. 핵불닭볶음면이네.
완성. 별로 안 매워 보이네요.
비벼야 된다고?
어, 비벼야 돼.
아, 이거 냄새 확 올라왔네. <laughs>
<laughs> 들어갔다 들어갔다. 인상이 찌푸려진다. 미간이 찌푸려진다. 날 속일 수 없다 이번에.
매워 매워.
<laughs> 지금 딸꾹질까지 하는데 이거 먹을 맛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아픈데.
위가 아프다고?
음.
우리 밥 먹고 먹은 건데 이거. 와.
와인을 못 먹겠대. 와.
와. 와.